이거 뭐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맛이 어때? 다은아 아이스크림, 다은아 아이스크림, 다은아 잠깐만, 아이스크림 맛이 어때?
맛있어.
어떻게 맛있는데?
차가운데 맛있어.
아, 차가운데 맛있어. 어?
물을 살래요?
어? 다은아 그럼 또 먹어볼까? 자, 먹어봐. 다은아 아이스크림 맛이 어때? 아이스크림 먹어보니까 맛이 어때? 다은아, 다은아? 다은아 아이스크림 먹어보니까 맛이 어때?
배가 아파.
어? 다은아 아이스크림 먹어보니까 맛이 어때요?
배가 아파.
배가 아파? 맛이 맛. 배가 아픈 거 말고 맛이 어때?
에이, 키.
응? 응, 아이스크림 맛이.
맛있어도 아니야, 더 먹고 또 먹더니 꼬요요요 배가 아파요. 그런데 예전은 늘 아니야, 더 먹고 또 먹더니 꼬요요요 배가 아파요. 그런데 예전은 오늘도 먹고 또 먹고 나니 꼬요요요 배가 아파요.
아, 꼬르르 배가. 아이스크림 근데 맛이 어때? 먹어보니까?
맛있어.
맛있어? 어떻게 맛있어? 아이스크림 맛이 어떻다고 다은아?
응?
아이스크림 맛이 어때?
응?
어? 다은아.